안녕하십니까. 동부지부 송홍관입니다. 저는 이번에 이 징계 요구서가 2일 오후에 도착하고 4일까지 진술서 제출, 10일 출석 일정이 제가 자료를 준비하고 법률적인 자문과 변호를 담당할 변호사를 선임할 시간적 여유가 너무 부족하여 날짜를 4주 연기 요청하는 팩스를 보냈는데 조합은 당일 거부하여 조합원 방어권에 심각한 침해를 입었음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우리 조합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저는 현재 동부지부 소속 조합원으로 즐거운 개인택시라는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조합원들에게 택시와 관련 다양한 정보, 택시 운행, 차량 정비, 애매한 운수사업법, 서울시 택시정과 등 관계기관이 확인한 사항, 기타 택시와 관련한 중요 정보, 조합 소식, 기타 다양한 정보 등 조합이 미처 살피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 문자나 SNS 등으로 조합원에게 알려왔습니다. 제가 쓰는 글은 주로 팩트를 근거로 쓰기에 한 번 글을 쓰는데 최소한 보통 5시간에서 10시간 걸리는 작업으로 간단하게 몇 분에 작성하는 글과는 차원이 틀리는 거의 보고서 수준으로 작성합니다. 아마 여기 계시는 위원님들 중 제가 쓴 글을 한두 번 다 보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 열심히 하다 보니 현재 조회수가 200만이 넘는 제가 알기로는 전국 최고 수준의 조회수를 기록한 택시 파워블로그로 성장하였습니다. 대부분 택시 블로그는 몇 천에서 몇만에 불과한 실정입니다. 현재 약 19,000여 건 가까운 게시물이 있고 택시와 관련 다양한 정보가 가득합니다. 택시인 등 많은 분이 다양한 정보를 검색하고 계십니다. 아울러 많은 언론 방송 기자들과도 소통하며 자주 제가 올린 자료나 자료를 정보를 바탕으로 기사에 인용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최근 국토교통부 목적지 미표시 관련 글을 올렸고 이 자료는 전 한글과 컴퓨터 이찬진님이 정리하여 절친 국토교통부 원희룡 장관에게 전달, 국토교통부 안에 반영되었으며 이에 많은 언론 방송에서 제 글에 적시한 내용들이 담긴 기사가 쏟아졌습니다. 저는 이 글에서 목적지 미표시가 가져올 불이익이 표시가 주는 이익에 훨씬 못 미치는 문제 많은 정책으로 입법하면 안 된다고 주장하였는데 결국 검토를 보류하는 것으로 정리가 되는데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판단합니다. 조합에서는 목적지 미표시를 반대한다는 입장이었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또한 작년 6월 6일 KBS에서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여 심야 택시 대란이라는 방송이 나왔는데 이 방송의 기승전결이 제가 이틀 전에 쓴 글과 거의 같고 중간중간 언급한 내용을 그대로 인용한 방송이었습니다. 이찬진님은 페이스북으로 이 방송 아래와 같이 격찬하였습니다. 택시 승차난과 택시 문제에 관해 지금까지 본 가장 객관적이고 정확하며 인사이트가 넘치는 권순우 기자님의 리포트. 이처럼 제가 쓰는 글은 이미 언론 방송에서도 많이 인용되고 참고가 되는 글로 주로 거의 팩트를 근거로 쓰고 있기에 분석하기에 내용을 많이 참고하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제 글은 많은 조합원과 관련자들이 읽고 링크하여 많은 공감을 받고 있으며 글이 좀 길지만 어렵지 않고 처음부터 읽으면 문제의 본질 및 내용을 소상히 파악할 수 있는 글로 많은 분이 정말 모르는 것 알려주어 고맙다, 친구들에게도 보내주라고 하는 분, 개인택시 역사에 이렇게 논리정연하게 글을 쓴 사람이 없었다, 유익한 정보 고맙다, 빠른 조합 소식 감사하다는 글을 수없이 받습니다. 저를 잘 모르시는 분은 제가 직접 직책자이거나 지부장 대의원으로 아시는 분이 대부분으로 평조합원임을 알고는 많이 놀랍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 올리는 것은 이런 활동으로 제가 얻은 실질적 이익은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제가 잘 몸담고 있는 이 택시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아무도 하지 않기에 저라도 해야겠다고 하는 것이고, 제가 던지는 작은 생각이 하나의 밀알이 되어 우리 택시 장래가 밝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전부입니다. 또한 제가 올린 글이 명예훼손이나 허위사실이 아닌지 늘 생각하고 하며 씁니다만 많은 글을 쓰다 보니 혹여 실수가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점은 늘 본의가 아님을 사전 양해를 구합니다. 서론이 좀 길지만 제가 블로그를 쓰는 이유 및 과정을 잠시 설명 올렸습니다. 이제부터 이번 징계 사유제에 적시된 것에 진술을 하겠습니다. 출석 이유, 허위사실 유포, 조합원 총회 업무를 방해하여 정관 및 조합원 복무 및 징계규정 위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한 구체적인 사항을 말씀을 드리면, 제가 운영하는 블로그 즐거운 개인택시 블로그에 허위사실 유포라고 한 내용은 대의원 20명 감축하여 회시마다 지급하는 수당 대신 지난 2015년 정관 개정 이전에 지급하던 고정급 150만원을 지급하려는 계략으로 20명 감축으로 절감하는 비용보다 훨씬 더 큰 비용이 대의원에 들어가는 계약이다. 고정급 150만원으로 대의원들의 환심을 사고 개정안에 호의적인 반응을 유도하기 위해 조합원을 제물로 삼았다.
조합원 총회 업무 방해했다는 내용은 투표는 해야 하는 것이지만 과반수 투표에 미달하면 부결이 되는 점을 감안, 본인이 반대한다면 투표하지 않는 것도 투표 전략이다 라고 게재하였다. 피징계자는 조합정관 제19조 제3항 개정 부분은 대의원은 명예직 무보수로 하며를 대의원은 무보수로 하며라는 내용으로 대의원이 무보수임에는 변경이 없음에도 위 정관 규정을 개정할 경우 대의원들에게 매월 150만원의 월급을 고정적으로 지급하는 것처럼 허위사실을 유포하였을 뿐 아니라 조합원들에게 투표 불참을 선동하였다. 위와 같이 피징계자는 허위사실을 유포하고 조합원들의 투표 불참을 선동하는 방법으로 조합의 조합원 총회 업무를 방해하였는 바, 이는 조합정관 제48조 조합원 복무 및 징계규정 제4조 제5조 위반 행위에 해당되어 합리적인 징계 처리를 함이 타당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해 다음과 같이 허위사실 유포가 이유 없음을 아래와 같이 진술을 합니다. 징계사유 1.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 제가 제 블로그에 적시한 내용은 아래 캡처와 같이 분명히 여러가지 의혹이나 부정적인 내용을 했지 사실이라고 한 적이 없는데 거두절미하고 편집, 죄를 만드는 무고를 행하였습니다. 누군지 바빠서 제대로 파악하지 못해 발생한 실수로 보입니다. 정관 개정안이 발표되고 나서 SNS나 카페, 문자 등으로 150만원 고정급여가 된 소문이 난무하고 부정적인 견해가 마구 퍼지고 있어 저는 늘 제가 하는 대로 3월 14일자 제 블로그에 이에 대한 분석글을 올리고 이에 대한 사실 여부를 확인하는 글을 아래와 같이 올렸습니다. 3월 14일자 블로그 캡처 자료입니다. 현재 이 개정안에 대한 여러가지 의혹이나 부정적인 내용은 아래와 같아. 대의원 20명 감축하여 회의 시마다 지급하는 수당 대신 지난 2015년 정관 개정 이전에 지급하던 고정급 150만원을 지급하려는 계략으로 20명 감축으로 절감하는 비용보다 훨씬 더 큰 비용이 대의원들에게 들어가는 계약이다. 고정급 150만원으로 대의원들에게 환심을 사고 개정안의 호의적인 반응을 유도하기 위해 조합원을 제물로 삼았다. 따라서 위와 같은 소문이 사실인지 조합의 아래와 같이 질의하였습니다. 사실이 아닌 소문에 대한 답변을 요구한 것으로 사실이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블로그 캡처 자료. 조합원 투표 전 아래 질문에 답하라. 개정 후 대의원 수당을 부정기적 참석 수당제에서 매월 고정급으로 지급할 예정이고 150만원 지급한다는 것이 사실인가? 개정 후 예산 증가 내역을 공개하라.
위 어디에도 사실이라고 한 적이 없고 사실 여부를 확인해달라고 요청하였을 뿐입니다. 이후 조합은 며칠 뒤에 영상으로 아래와 같이 답을 했습니다. 개정 취지, 정관이 개정된 후에도 대의원은 무보수로 급여, 월 고정급 지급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이에 저는 아래와 같이 분석했습니다. 사실 여부를 질문했고 온답을 보고 아래와 같이 평가했을 뿐으로 한 번도 사실임을 주장한 적이 없습니다. 블로그 캡처 자료. 무보수 명예직 중 명예직을 없앤 이유가 현재 해이별 수당제에서 월 고정급제로 바꾸려고 하는 것이라고 소문이 남. 실제로 차순선 이사장이 회의 때와 대의원 개별로 만났을 때 이전 150만원 고정급제를 언급했다 하니 전혀 낭설은 아닌데 조합은 동영상으로 이 고정급제를 전면 부정함. 고정급제를 부인 후 수당으로 바꾸어 150만원을 지급할 수도 있으나 금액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어 개운치 않음. 그런데 대의원들이 모인 자리에서 분명히 차순선 이사장이 여러 차례 150만원 고정급제를 언급했다고 말했다고 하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무엇이 진실인가요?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확인할 수 없는 상태에서 이 사안으로 징계가 가능합니까? 더구나 저는 이런 소문이 돌아다니니 확인해달라고 했지 사실이라고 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조합 변호사가 징계 대상이라고 확인한 상황입니까? 그런데도 징계 요청을 한 것은 잘못 보았거나 다른 이유가 있을까 의심스럽고, 이런 것을 두고 아니 된 굴뚝에 연기 나랴라는 속담이 생각납니다. 그러나 저는 이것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이런 소문에 대한 사실 여부를 질의하고 답변만 요청했을 뿐입니다. 사실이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것입니다. 징계 이유 2. 투표 불참을 선동하여 조합원 총회 투표 업무를 방해하였다. 문제된 내용. 투표는 해야 하는 것이지만 과반수 투표에 미달하면 부결이 되는 점을 감안, 본인이 반대한다면 투표하지 않는 것도 투표 전략이다. 위 내용 어디에 투표 불참을 선동하고 하였고 투표를 방해하였습니까? 선동의 뜻. 문서나 언동으로 대중의 감정을 부채질하여 일정한 행동대회에 참여하도록 고무 격려하는 행위. 제가 쓴 윗글 중 어디에 선동하는 말이 있습니까? 제가 투표를 하지 말라 했습니까? 투표를 방해하라 했습니까? 명령으로 어떤 지시를 하거나 동의를 요청했습니까? 단순히 투표하는 요령을 알리는 것일 뿐으로 찬반 투표에 대한 선거 지식을 전달하고자 했을 뿐입니다.
예를 들어 여행을 가는데 기차표 중 보통과 우등 차이, 호텔과 모텔 차이, 이동하는데 버스와 택시 차이 같은 것에 대한 지식만 전달했을 뿐입니다. 제가 투표하지 말라고 강요했습니까? 아니면 투표하러 가는 사람 앞을 막았습니까? 혹은 팔을 비틀어 잡아들였습니까? 본인이 이번 정관 개정안을 반대한다면 투표를 안 하는 것 자체도 반대의사를 표시하는 것의 하나임을 알려주었을 뿐입니다. 투표 거부 운동이 선거법의 위반은 아니다. 투표 거부와 관련된 유명한 판결 중에 많이 아시는 2011년 오세훈 무상급식 찬반 투표에서 반대 세력이 투표 거부 운동을 하여 문제가 된 적이 있었는데 선관위는 문제가 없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선거를 위한 투표는 익히 알려져 있듯이 참석해서 의사표시를 해야 하나 불참한 사람들은 권리를 포기한 것이므로 문제가 되지 않고, 헌법 개정이나 주민투표는 전국민이 과반수나 주민 3분의 1 참여하지 않는다면 그것만으로도 국민과 주민의 의사가 표시됐다고 여기게 만든 것으로 투표 거부 운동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선관위 판단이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3. 논쟁 그리고 논쟁과는 관계없이 투표 거부 운동 자체는 정치의사 표현의 자유로서 인정되어 무상투표에서 투표 거부 운동 또한 선관위로 문제가 없다는 유권 해석이 내려졌습니다. 과거에 민주주의 주요 의결수단인 투표를 민주주의를 수호하자고 주장하는 정당에서 거부한다는 것이 옳은지에 대한 논쟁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민주당은 대부분의 선거에서 투표는 국민의 권리라고 주장하더니 이번에는 반대하냐는 비판이 있었습니다. 물론 반대로 한나라당도 2007년 김황식 하남시장 주민투표 투표 때 투표 거부 운동을 벌인 적이 일력이 있고, 2009년에 또 한 번 한나라당 소속 김태환 제주도지사 주민소환 투표를 추진했을 때도 투표 거부 운동을 전개한 적이 있어서 결국 둘 다 내로남불로 보는 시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투표할 때 생각의 차이로 물고 뜯고 고소고발 하다가 끝나고 나면 성자의 아량으로 대부분 소치하로 화합과 탕평을 도모하는데, 서울조합은 이번 정관 개정안 압도적인 찬성으로 투표를 마무리했음에도 이렇게 치졸하게 그것도 순수한 일반 조합을 상대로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들어 징계를 논하는 것입니까? 차순선 조합이 이리도 속이 좁고 아량이 없는 조합, 소인배 조합이었습니까? 분명히 소문과 관련한 내용을 밝히고 고정급 150만 원이 사실이라면 조합원에 큰 부담이 되니 사실인지 확인해 달라고 하여 조합의 답까지 했는데 이것을 허위사실 유포로 그렇고, 일반 투표는 투표하든 안 하든 투표권자의 자유이고 투표 과반수가 미달해도 최고 득표자가 당선되는 것이지만 정관개정안 같은 투표는 과반수 투표가 되지 않으면 투표 자체가 무효가 되도록 정관에 수록되어 있다는 것 사실과 과반수 투표가 되어야 유효하고 과반수 찬성이 되어야 통과된다는 사실을 대부분의 조합원이 모르게 알려준 것에 불과한 것인데 선동이라는 용어를 차용하여 조합 업무를 방해했다고 하는 것은 나가도 너무너무 나간 논리 비약입니다. 나가도 너무 나갔고 화해와 탕평에도 관심이 없는 옹졸하고 치졸한 짓이 아닙니까? 결론. 제게 씌워진 두 가지 이유, 허위사실 유포, 소문이 사실인지 확인해달라고 했을 뿐 사실로 유포한 적이 없어 허위사실 유포는 이유 없다. 둘째, 조합인 총회 업무를 방해하여 정관 및 조합원 복무 및 징계규정 위반. 단순히 투표한 요령을 알려준 것이고 찬반 투표에 대한 선거지식을 전달하고자 했을 뿐으로 선동한 사실이 없고 투표를 방해한 적이 없기에 이유 없다. 이상으로 조합이 제게 씌운 두 가지 혐의에 대해 전부 완벽하게 소명한 것으로 생각하며 본 징계 요구서는 이유 없기에 철회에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평소에 개인적인 이익이 전혀 없는 블로그 활동을 하는 이유를 위해서 말씀드렸는데 이번 정관 개정안 관련 글을 올린 이유도 조합이 이번 정관 개정안의 정확한 정보를 조합원에게 알려주고 개정의 당위성을 충분히 설명하였다면 일반 조합원인 제가 굳이 이렇게까지 긴 시간 소비하며 자료를 모아 개인적인 이익이 전혀 없는 일을 속속들이 분석하여서 조합원에 알리는 수고를 할 필요가 있었겠습니까? 원래 법이란 것이 글자 하나를 변경하는데도 많은 변화가 따르는데 이 변화를 알고 투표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대의원 20명 감축하니 그만큼 비용이 줄어드는 것만 생각하고 자기들 대표성이 떨어져 결과적으로는 중요한 조합원 권리와 이익이 침해될 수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그래서 제가 제 블로그에 이런 속에 숨을 수 있는 낚싯바늘을 찾아내 알렸던 것이고 이 모든 것은 우리 조합의 건강한 무궁한 발전을 위한 것인데 이런 조합원의 순수한 활동을 징계하려는 조합이 정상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 자리를 빌려 우리 조합이 아직도 말도 안 되는 후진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에 정관 제48조가 큰 원인을 생각하고 조합이 보다 건강하고 발전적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조합원의 자유와 발전적인 방향에 저해되고 비민주적이며 무소불위의 망나니 칼과 같이 조합원과 입과 행동을 올가매고 있는 정관 제48조의 전면적인 개정을 촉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2024년 5월 10일 동부지부 송원관.